예전에는 이런 말이 없었는데 언제부턴가 이런 말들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예를 들면 노숙자, 저 어릴 때는 노숙자라는 그런 말이 없었습니다. 그 다음에 흙수저, 잘 알죠? 무슨 뜻인지. 어르신들 혼밥이 무슨 뜻인지 알겠습니까? 혼밥. 네, 혼자 밥 먹는 걸 혼밥이라고 그렇게 합니다. 참 단어들이 참 이상하죠. 이런 새로 생긴 단어 중에 또 어떤 단어가 있는가 하면 고독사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TV에서 들어봤을 겁니다. 가족이나 자녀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혼자 살다가 고독하게 죽은 사람을 고독사했다, 이렇게 부르는 겁니다. 우리 가까이 일본에는 매년 고독사로 죽는 사람이 무려 6만 8천 명이나 된다 그럽니다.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고독사하네요. 우리나라는 2021년도에 처음으로 통계를 냈는데 그 해에 고독사로 죽은 사람이 3,378명이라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하루에 10명 정도의 사람들이 고독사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부산의 통계를 봤더니 우리 부산에는 1년에 고독사로 죽는 사람이 2021년도 기준으로 329명이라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우리 부산에도 매일 한 사람 정도가 고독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참으로 슬프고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나 더 슬프고 안타까운 것은 이런 고독사하는 사람들의 숫자가 갈수록 더 늘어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이런 고독사하는 사람들을 이렇게 보면서 우리는 과연 어떤 존재인가 하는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성찬식을 우리가 맞이하면서 나는 어떤 존재인가, 그리고 나에게 있어서 우리 주님은 어떤 존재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 모두에게 주님의 사랑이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째, 우리는 어떤 존재인가? 우리는 혼자다 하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는 태어날 때 혼자 태어납니다. 아무리 쌍둥이라도 먼저 태어나고 또 뒤에 태어나고 혼자 태어납니다. 또 죽을 때도 나 혼자 죽습니다. 아무리 사랑하는 자녀가 죽는다 하더라도 부모가 함께 죽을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죽을 때는 항상 혼자 죽습니다. 탈무드에 보면은 우리 인생을 나이에 따라서 7단계로 나누어 놨는데요. 한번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참 재미있는 표현입니다. 한 살 때는 임금님이라는 겁니다. 모두 임금을 모시듯이 달래고 비율을 맞추어 준다는 겁니다. 그렇죠? 한 살짜리에게 다 부모가 맞춰주죠. 2살이 되면은 돼지와 같다는 겁니다. 깨끗하고 더러운 것을 구별하지 못하기 때문에 돼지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10살 때는 양과 같아 한답니다. 양처럼 자기를 치장하고 이제 멋을 내기 시작할 때 나이가 10살이라는 겁니다. 18살이 되면은 말과 같아 자기의 힘과 그리고 외모를 힘껏 과시합니다. 말처럼 마음껏 돌아다닙니다. 그러다가 결혼을 하면은 가족과 가정이라는 무거운 짐을 지고 터벅터벅 걸어가는 당나귀와 같아 하는 것입니다. 지금 결혼을 하신 분들은 당나귀와 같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중년이 되면은 무엇과 같은가? 개와 같다는 겁니다. 가족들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 직장에서 윗사람에게 온갖 아양을 떨고 꼬리를 치는 모습이 마치 개와 같다는 겁니다. 참 서글픈 그런 일이죠. 마지막으로 나이가 많아 늙으면 무엇과 같은가? 늙은 원숭이와 같다는 겁니다. 무슨 뜻인가? 사람들에게 관심을 받기를 원하지만은 아무도 자기에게 관심을 가져주는 사람이 없다는 그런 말입니다. 여러분, 이 탈무드의 내용처럼 내가 가족들을 위해서 당나귀처럼 아무리 무거운 짐을 지고 숨이 차도록 터벅터벅 걸어도 사람들은 내가 얼마나 힘든지 잘 모른다는 겁니다. 나 혼자 그 무거운 짐을 지고 간다는 겁니다. 또 내가 나이가 들어서 사람들에게 관심을 받기를 원하고 자녀들에게 관심을 받기를 원하지만은 이제는 늙었다고 아무도 나에게 찾아오는 사람도 없고 관심도 없다는 겁니다. 참 얼마나 서글픈 일인지 모릅니다. 한마디로 사람은 참으로 고독한 존재라는 겁니다.
인생은 결국은 나 혼자 살아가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도 마찬가지셨습니다. 오늘 읽은 이 본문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기 전 예루살렘에서 제자들과 마지막으로 만찬, 우리와 같으면은 성찬식을 하는 그 자리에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아주 충격적인 말씀을 하셨습니다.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하면은 32절에 보면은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자, 어떻게 둘 때가 온다 그랬습니까? 혼자 둘 때가 오나니 벌써 왔도다. 나를 혼자 둘 때가 오나니 벌써 왔다는 겁니다. 3년 동안 예수님과 함께했던 그 제자들이 나중에는 예수님이 붙잡히실 때 다 도망가고 예수님 혼자 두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이 성찬식 자리에서 주님, 결코 나는 그러지 않겠습니다. 내가 주님을 위해서 목숨을 바치겠나이다 했지만은, 그러나 나중에 베드로는 우리가 아는 대로 예수님을 세 번씩이나 모른다 하고 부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제자들도 다 도망을 가고 말았습니다. 결국 예수님 말씀대로 예수님의 고난을 받으실 때는 혼자였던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살면서 혼자일 때가 참 많습니다. 내 주변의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만 그러나 나 혼자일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수술실에 들어갈 때 나 혼자 들어가야 합니다. 아무리 남편이 수술을 해도 아내가 같이 들어갈 수 없습니다. 아무리 어린 자녀라 할지라도 혼자 들어가야지 엄마가 함께 들어갈 수 없습니다. 혼자입니다. 혼자 들어가서 수술을 받아야 합니다. 대학 입시 수능 시험을 치러 가는 날 엄마가 같이 갑니다. 그러나 수험장 그 정문까지는 같이 갈 수 있지만은 그 다음부터는 혼자 가야 합니다. 부모가 대신 시험을 쳐줄 수가 없습니다. 내 직장에서 그 어렵고 힘든 그 일을 내 아내가 대신 해줄 수 없습니다. 내 자식이 대신 해줄 수 없습니다. 결국 내 혼자 감당해야 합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 때에 나 혼자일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돈으로 채울 수 없는 그런 고독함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가끔 인기 연예인들이 우울증에 걸렸다 혹은 공황장애에 걸렸다 하는 그런 말을 들으면은 의아하게 생각하고 이해가 잘 되지 않습니다. 아니, 저렇게 뛰어난 외모를 가졌고 그리고 인기를 한 몸에 누리고 있고 그리고 돈도 얼마나 많이 벌었는지 그 대골 같은 집에서 사는데 세상 부를 것이 없이 사는 저 연예인이 뭐가 부족해서 고독을 느끼면서 공황장애가 왔는지 우울증에 걸리는지 도무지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런 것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듭니까? 아무리 많은 돈이라도 아무리 인기가 있다 하더라도 그 고독감을 해결해 줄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연예인들이 우울증에 빠지게 되고 그 우울증에 이기기 위해서 마약에 손을 대기도 하고 안타깝게도 어떤 연예인들은 극단적인 선택을 하기도 하는 겁니다. 그렇게 돈이 많고 그렇게 인기가 있고 그렇게 명예로운 것인데도 그 고독감을 이길 수가 없는 겁니다. 우리가 나 혼자라고 생각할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가? 대개 불신자들은 이럴 때 두려워하고 좌절합니다. 세상을 원망합니다. 사람들을 미워합니다. 때로는 포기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나 혼자라고 생각할 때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가? 나도 불신자들처럼 그렇게 좌절하고 낭망하고 원망해야 하는가? 우리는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신자이기 때문에 불신자와는 달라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서 그다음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한번 보십시다. 그 다음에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두 번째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나 혼자일 때가 있지만은 그러나 놀라운 말씀하셨습니다. 32절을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오나니 벌써 왔도다. 그러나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그랬습니다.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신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주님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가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으면 우리가 결코 두렵지가 않습니다. 불안하지 않습니다. 좌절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시편 23편 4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그랬습니다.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내가 죽을 것 같고 내가 좌절할 것 같고 일어나지 못할 것 같은 그런 가운데 있을지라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고 회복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 성도들 가운데는 암에 걸려서 암 투병 중인 그런 환우들이 계십니다. 여러분, 암에 걸리면은 참으로 고통스럽고 힘이 듭니다. 참으로 생과 사이에 그 경계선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얼마나 고통스럽고 그리고 낙심되는 나날을 보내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내가 암과 투병하는 가운데 있을지라도 전능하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을 때에 결코 희망을 놓지 않게 되는 겁니다. 왜요? 전능하신 주님이 얼마든지 내 병을 고쳐주실 줄로 믿기 때문입니다. 아멘. 전능하신 주님이 내 병을 고쳐주시기 때문입니다. 인생이 나 혼자라고 생각할 때에 그저 한숨이 나오고 하늘이 노랗게 보이고 사는 것이 그저 절망 가운데에 있을지라도, 그러나 그때에 우리는 전능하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을 때에 결코 두렵지가 않은 것입니다. 우리가 소망을 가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왜요? 전능하신 주님이 내 앞길을 선히 인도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남편과 사별하여 사는 우리 여집사님들이 계십니다. 얼마나 외롭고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남편이 있었더라면, 남편이 이 시간에 같이 있었더라면 얼마나 많은 날들을 눈물로 지새웠겠습니까? 그 심정을 누가 알겠습니까? 그럴 때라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실 때, 주님이 나의 신랑이 되시고 내 남편이 되시고 내 앞길을 함께 동행해 주시고 천국까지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을 때에 우리의 마음의 이 외로움과 좌절감을 위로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내 뜻대로 되지 않을 때에 우리는 한탄합니다. 미워하게 됩니다. 증오하게 됩니다. 그럴 때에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을 때에, 전능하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을 때에 그 주님이 언젠가는 내 뜻을 이루어 주시고 내 소망을 이루어 주시고 내 기도 제목을 이루어 주실 줄로 믿기 때문에 우리는 언제나 그 주님을 바라보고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니 여러분, 우리는 결코 혼자가 아닌 겁니다. 혼자라고 생각할 때에 우리는 언제나 내 옆에 전능하신 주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믿어야 합니다. 그럴 때에 우리가 소망이 있는 것이고 우리가 의지하게 되는 것이고 우리가 새 힘을 얻어 앞으로 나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최근에 병원에 입원하신 분들이 많이 계시고 또 수술을 받는 분들이 계셨습니다. 여러분, 병원에 입원하면은 누구든지 마음이 불안하고 안절부절하게 됩니다. 긴장하게 됩니다. 특히 수술을 앞두고 있을 때에 참 불안해지고 밥맛도 없고 밤에 잠이 잘 오지 않습니다. 누구라도 그렇습니다. 그럴 때 제가 병원에 가서 꼭 읽어주는 성경 구절이 있습니다. 이사야서 41장 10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그랬습니다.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수술실에 함께 들어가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병실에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나를 도와주시고 오른손으로 나를 붙잡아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마음이 평화로운지 모릅니다. 얼마나 그것이 안심이 되는지 모릅니다. 얼마나 그 말씀이 위로가 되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사시면서 두려운 마음이 드시거든 안절부절하고 마음이 평화롭지가 못할 때에 이 이사야서 41장 10절 말씀을 펴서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그 시간에 나에게 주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내가 혼자라고 생각해서 두렵고 무섭고 낙심될 때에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을 때에 우리가 마음의 평안을 가질 수 있고 그리고 힘을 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서 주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주시는가? 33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하시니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내가 혼자여서 외롭고 두렵고 불안이 엄습해 올 때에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을 때에 내 마음에 평안이 오는 겁니다. 주님이 우리의 마음속에 평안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담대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 마음이 평안해지면은 세상에 무서운 것이 없습니다. 오늘 성찬식에 주님이 이 말씀을 하고 싶은 겁니다. 우리가 세상 살아가면서 나 혼자라고 생각할 때에 그렇게 생각하지 말라는 겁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시고, 그럴 때 주님이 우리 마음속에 평안을 주신다고 말씀하시고, 그리고 세상에서 담대함을 가지고 살아가라고 말씀하십니다. 결코 너가 혼자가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언제나 주님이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한번 따라합시다. 주님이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십니다. 주님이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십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내 혼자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병들 때에, 내 뜻대로 되지 않을 때에, 경제적으로 가난할 때에, 외로울 때에 나 혼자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오늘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결코 나 혼자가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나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 지셔서 영원히 나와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성찬식을 우리가 맞이하면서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으시고 주님 주시는 마음의 평안을 갖고 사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